트랙터용 집게 판매합니다. 구매문에 010-3339-4454 판매물품 트랙터용 집게 판매합니다. 판매자, 안마니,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장비 위치 경북 구미. 기농 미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희망농기계 베일러 직계입니다. 원터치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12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339-4454. 사용하시는 용도에 잘 맞으신지 신중히 생각하시고 직접 오셔서 시운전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전국 화물 배송 가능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